안녕. <clears throat> 오늘 렌즈는 요거 바스토 미문도 그레이 색상 낄 거고, 어우, 제가 어제부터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거든요, 여러분. 몸무게가 진짜 식단을 조절을 아예 안 하면 계속 사십팔 킬로그램에서 머물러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 막 많이 나가는 몸무게도 아니지만은 제가 예전에 사십육까지 빼놓은 게 있어가지고 다시 사십팔 킬로그램대가 되는 게 좀 짜증이 나네요. 그렇게 막 많이 찐 건 아닌데 이게 배가 나오더라고요, 살이 찌면. 그래서 다시 살을 빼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부터. 일단 렌즈를 껴줬고 저의 파우치 아닌가? 일단은 요거 초록색 컬러로 붉은기가 있는 부분을 좀 먼저 커버해주고 얇게 커버를 해주고 이 색깔로 잡티 부분도 살짝 커버를 해놓을게요. 아니 진짜 저는 신기하게 피부가 그렇게 평소에 나쁜 편이 아닌데 이렇게 환절기만 되면은 트러블이, 트러블이 항상 올라오거든요. 조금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것 같긴 해서 그렇게 신경을 쓰진 않는데 마음이 아파요. 붉은기가 있는 컬러로 다크서클까지 커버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각 잡고서 사실 오늘 겟레디 윗미를 찍을 생각은 아니었어가지고 조명 세팅이나 뭐 카메라 세팅 이런 걸 제대로 한 상태로 찍는 게 아니거든요. 날것의 준비 과정. 아, 선크림을 안 발랐네. 근데 요즘 쿠션들에 다 선 베이스 기능이 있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이거 네이밍 쿠션인데 제가 사용해본 쿠션들 중에서는 이게 darkening이 진짜 없는 편이라서 이거를 오늘 사용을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썼거든요, 이것도. 새로 사든가 해야지. 진짜 안 나오네. 쥐어짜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코가 시뻘개졌네. 이게 엄청 얇게 발리는 쿠션이라 자연스럽게 메이크업 하기에 대신에 커버력은 조금 별로? 그래서 컨실러 한번 써주고 이거 써주면 good! 코가 원래 좀 코 수술 하신 분들은 공감을 하시겠지만 이렇게 내장돼 있는 쿠션 퍼프를 쓰면 피부 화장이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퍼프, 다른 퍼프를 사용을 하는데 오늘 시간이 없기 때문에 대충 하겠습니다. 이렇게 쉐딩 할게요. 나 왜 이렇게 지금 몸, 되게 몸짱처럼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왜 이렇게 호주 캥거루 같냐? 일단은 볼류머 먼저 사용을 할게요.
눈 아래는 무조건 밝혀줘야 하기 때문에 하고 이마도. 이 광이 쓸데없는 광을 좀 죽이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제가 지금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이마 쪽은 신경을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팔자주름도 광을 없애주고 입 주변 이렇게 앞머리가 휘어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다시 고정을 해줘야 돼요. 번갈아 가면서. 꿀팁! 쉐딩 빠르게 할게요. 오늘 머리를 안 감았거든요. 왜 안 감았냐면 어차피 묶을 거라 안 감았어요. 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항상 없어, 시간이. 요즘 밤낮이 아예 바뀌었어가지고 목표가 있었거든요. 일찍 일어나기. 그래서 진짜 도저히 이렇게는 안 되겠다 해서 어제 떡볶이 먹고 기절을 해가지고 드디어 일찍 일어났답니다, 여러분. 쉐딩 좀 망한 것 같은데 대충 해줄게요. 진한 색 작은 브러쉬 써서 확실하게 음영을 잡겠습니다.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눈썹을 그릴 것이요. 제가 눈썹 정리를 한 거거든요, 이게. 양쪽이 얼굴이 반반 다르게 생긴 약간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얼굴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음, 오늘도 눈썹은 망했네. 컬러 차이. 무드 키보드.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팔레트인데 이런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제가 요거는 떨어지더라고요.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 키보드가 조금 톤 다운된 핑크인데 제가 이런 컬러밖에 사용을 안 하잖아요, 사실. 적당히 톤 다운의 뽀용뽀용한 느낌의 키보드, 키보드? 팔레트라서 잘 사용을 한다는 거. 채도가 일단 없어야 돼요, 저는. 채도가 있는 순간 정말 촌스러워지기 때문에 채도가 이렇게 좀 낮은 팔레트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이거랑 이거 살짝 섞어서 음영을 넣을게요. 이걸로 같은 컬러로 눈 아래 음영을 넣어줄게요. 음, 제가 눈이 보시면 눈꼬리가 없는 눈이거든요. 꼬막눈이거든요. 뒤가 좀 이렇게 막혀있는? 그래서 이 눈 아래 음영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넓게 이 컬러로 좁게 음영을 한 번 더 줄게요. 그리고 눈 앞머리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같은 컬러로 트임 일자로 제일 진한 컬러 있잖아요. 아이라인 가이드를 그릴 거예요.
이렇게 뒤까지 이어서 눈 앞머리까지 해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근데 약간 그라데이션보다는 진짜 이렇게 좀 일자로 끊기는 느낌으로 저는 그려주고 있거든요. 이래야지 그라데이션을 하면 눈이 좀 먹힌 느낌이 들어서 자연스럽게 엄청 연한 컬러의 펜슬이거든요. 이렇게 이걸로 먼저 그릴게요. 좀 두껍게, 오늘은 티나게 작고 작은 브러쉬로 사용했던 팔레트에서 이 컬러 자연스럽게 만들어줄게요. 저는 이렇게 꼭 애교살을 강조를 해줘야 얼굴이 좀 꽉 차 보이고 그런 느낌이라 항상 애교살은 신경을 써서 그리고 있거든요. 앞에서부터 뒤까지 아주 존재감 빠방하게 그려줬고, 투크의 도화살몬 컬러인데 아니네? 맞네? 좀 코랄 핑크 느낌? 눈 아래, 눈 아래에 좀 발그레한 느낌을 좀 줄게요. 좀 붉은기가 있는 컬러라서 약간 옛날에 그 울먹한 느낌? 유행했던 거 딱 그 느낌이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컨실러 펜슬. 애교살이 톡 튀어나와 보이거든요? 이 컨실러 펜슬을 쓰고 나서 여기서 이 핑크 컬러 이거 살짝 섞어서 뒤를 조금 눌러줄게요. 너무 하얗게 선처럼 보이지 않게끔. lilybyred 펜슬 제품을 쓸 건데 이런 브라운 컬러거든요. 살짝만. 이게 아까 그 가이드, 섀도우로 가이드를 그려놓은 거랑 컬러감이 진짜 잘 맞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려주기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눈 앞머리도 여기 안쪽까지 채워줘야 또렷해지니까 눈이 거의 다 했어요. 저 진짜 오늘 진짜 엄청 빨리 했거든요. 마스카라 대충. 어, 속눈썹이 좀 많이 길어졌네? 아닌가? 오늘 하는 화장이 제가 보통 이제 외출을 할 때, 친구를 만날 때 하는 대부분의 사진 속의 그런 화장이거든요. 오늘 마스카라는 neogen 소리 아주 신기한 제품인데 이게 깔끔하게 바르기에는 괜찮아서 이거를 써줄게요. 음, 하나도 안 길어졌구나, 속눈썹. 이게 좀 뿌리부터 바르기가 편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요렇게. 오늘은 언더를 마스카라를 안 하겠습니다. 오늘은 블러셔를 좀 핑크핑크하게 눌러주고 싶어서 요거 romand 베러 댄 치크 블루베리 칩. 제가 진짜 정말 정말 좋아하는 블러셔 제품인데 뽀용뽀용한 느낌보다는 조금 그래도 존재감이 있는 컬러거든요. 오늘은 너무 눈 아래보다 앞볼 위주로 이렇게 음, 예쁘죠? 앞볼 위주로 바를게요. 코끝도 콧대도 살짝 해주면 발그레한 게 너무 예쁘죠? 음, 예쁘다. 요거 로즈 베이지 컬러. 저번 영상에서도 썼던 컬러인데 요거 사용할게요. 이걸로 입술 선을 오늘은 좀 강조를 하겠습니다. 이게 그나마 제 입술이랑 컬러가 좀 맞아서 너무 밝은 것보다는 이걸로 좀 제 시체 입술색을 죽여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롬앤의 주시 래스팅 틴트 누디 피넛 컬러 바를게요. 핑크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서 이런 좀 코랄 컬러를 사봤거든요. 괜찮을까요, 여러분? 이게 이런 느낌? 음, 일단 발라볼게요. 아, 연하게 바르면 이런 느낌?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예쁜데? 착색은 살짝 핑크로 되는 느낌? 블러셔가 너무 뽀용한가? 이걸 하얀 좀 흰기 있는 걸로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tonymoly 제품이고 이렇게 퍼프가 들어있거든요. 밑에 이렇게 문대서 찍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음, 방금 발라놨던 블루베리 칩이랑 잘 어우러지는 컬러라 눈 옆까지 머리가 여보세요? 이제 머리를 좀 해볼게요. 앞머리가 또 이쪽으로 살짝 휘었죠, 이렇게. 그러면 이럴 때는 살짝 이쪽으로 꽂아두면 돼요. 제가 지금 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머리 길이가 완전 거지존이거든요. 맨날 붙임머리를 하다가 붙임머리를 하면은 이렇게 여기를 층을 내서 붙여야 티가 안 나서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를 못 기르겠는 거예요. 계속 층 내고 또 층 낸 거 잘 맞춘다고 또 자르고 이렇게 해야 돼서, 그래서 이번엔 붙임머리 안 하려고 이렇게 일자로 예쁘게 정리를 좀 해놓은 상태라 에휴, 언제 자라려나. 금방 자라겠죠, 여러분? 머리를 오늘 똥머리를 해볼까 하거든요. 머리를 안 감았더니 살짝 떡졌어요. 똥머리를 해보겠어. <laughs> 나는 이렇게 영끌 묶어줍시다. 뭐지? 어후. 좀 공주머리구만. 이거 헤어 오일인데 살짝 손에 뿌려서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 나르카 이렇게 생긴 솔로 머리를 한번 싹 빗어서 고정을 해줍니다. 준비를 다 해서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는구만.